여기 땅, 땅, 땅 안 팔아요. 여기 땅 안 팔아요.
썼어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나도 그늘에 오세요, 그늘.
언니 그늘로. 언니 그늘로. 언니 그늘로 갔어요.
그러니까 잘 지냈습니까?
그늘로 들어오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김현술 좀 들어. 뒤에 좀 들어. 예, 그 선수만. 예, 예.
아니, 가벼워.
올라가요, 올라가. 안 되네, 나 안 되네. 안 되네. 그냥 들고 있으라고. 요, 요, 좁거든요. 지금 들어가서 일단 그, 저, 추모 참배를 하고, 그래서 나와서 여기서 간단하게 행사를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들어갈까요?
햇빛이 많은 정도 말고 양산 좀 약간 좀
뭐 줄까?
간사님은 키가 크노니까 그냥 툭툭 뛰어. <laughs> 키가 크노니까 그냥 바로 보여. 음. 들어오시래, 들어. 들어오시래요.
이쪽으로 열어주세요. 이쪽으로 나오세요. 이리 나오세요. 이쪽으로 저쪽으로 가리지 마요. 이쪽 하나 들어가세요. 다들 들어오세요. 예.
들어가, 들어가세요. 카메라 때문에, 카메라 때문에, 카메라.
좁으니까 이쪽 여기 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다들 들어오세요. 여기입니다, 여기.
저기 저 여기
전화할게요. 우리 어, 초대 사무총장 고 정미홍 성도님 어, 추모 칠 주기를 맞이해서 우리 공화당 조원진 대표님께서 헌화하시겠습니다. 일동 차렷, 경례, 바로 이동 묵념. 바로
저 어디 계신지 확인하.
찍으실 분 사진 찍으, 찍으세요. 사진 찍을 분 찍으세요. 앞에 가 찍으세요.
어디 계신지 봤어요? 어디 계신지 봤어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보셔서 확인하세요. 보시오. 저 꽃, 꽃 있는 아.
여기까지 왔어요.
전 대표로 조지천 목사님 기도.
개인의 생사와 복과 역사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라와 민족이 어려울 때 우리와 함께 피와 땀과 눈물의 동지가 되었던 고 정미홍 동지 추모를 맞이해서 모였습니다. 저의 정의로움과 믿음으로 인하여 지금 하늘나라에 안식하지만 남아있는 우리들은 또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겠사오니 저의 뜻을 받들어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하늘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조원진 당대표님과 또 십 년의 세월을 같이 한 우리 귀한 동지들에게 더욱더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또 반드시 정의의 최후의 승리를 믿고 끝까지 분투하며 인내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장차 천국에서 우리 정미홍 사무총장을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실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그 정미홍 어, 사무총장님은 우리 대한민국의 어, 여성 앵커로서 케이비에스 앵커로서 어, 올림픽 주관했던 분입니다.
월드컵.
월드컵, 올림픽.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거짓, 불법, 선동, 조작, 음모에 의해서 좌파들과 또 거기에 동조했던 많은 배신자들에 의해서 탄핵되는 그 상황에서 이것은 불이고 이것은 불법이다 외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 운동을 함께했던 우리 공화당의 동지이기도 합니다. 그때 초대 사무총장 되실 때 저 조원진과
우리 공화당 산악회와
허평환, 허평환 장군님이 공동대표로 대한애국당을 창당하고 여기 계신 조지철 현재 최고위원님도, 최고위원님도 그 당시 지도부 최고위원으로서 참여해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많은 국민들은 우리를 외면했어요. 많은 국민들은 정의의 길을 가지 않고 불의에 속아서 불의의 손을 들어주고 그 외로운 투쟁을 하시면서 또 아픈 몸을 이끄시고 그 외로운 투쟁을 하시면서 정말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만을 생각하셨던 그러한 위대한 투쟁가였고 위대한 애국자였습니다. 옮기고 계시는 곳을 옮겨서 작년에 제가 왔다 갔고 올해는 칠 주년, 칠 주기를 우리 공화당 애국 동지들과 같이 함께 추모 행사를 하게 돼서 굉장히 뜻깊게 생각합니다. 어, 이천십칠 년 이후부터 햇수로 구 년이 지났고 정미홍 총장님이 돌아가신 지가 칠 년이 됐는데도 대한민국은 문재인의 사회주의 좌파의 국가를 보고서도 또 한동훈과 같은 배신자들에 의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고 내란으로 몰려서 감옥에 가는 그러한 상황들이 됐습니다. 좌파들은 서로 싸우고 배신하면은 자기들끼리 분열밖에 없는데 보수 우파 내에서 배신을 하면은 정권을 넘겨주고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겁니다. 이미 우리는 구 년 전에 그러한 상황들을 다 겪었지 않습니까? 이천십육 년 겨울부터 이천십칠 년 삼월 일일, 삼월 십일 탄핵되고 이천십칠 년 오월 칠일 문재인이 정권 잡고 그 위에 벌어졌던 많은 일들을 우리는 오 년간, 길게는 구 년간 저희들 지켜봤지 않습니까? 그런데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좌파들은 사회주의 길을, 이재명의 사회주의 독재의 길을 문을 활짝 열고 보수의 라고 자칭하는 배신자들은 아직도 자기의 잘못이 무엇인가를 모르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개인의 탄핵이 아니라 그 결과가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고 이재명의 사회주의 독재의 길을 열어줬다는 데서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왜 그들을 용서해서는 안 되는지. 또다시 박근혜 대통령 때 같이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킨 자들이 다른 정당을 창당하고 나갔는데도 용서하지, 어? 사과하지 않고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의 국민의힘의 전신으로 다 불러들인 홍준표의 행동 또한 이해할 수가 없어요. 결국은 나라를 팔아먹은 매국노와 같은 배신 행위를 처단하지 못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죄를 우리가 주지 못했기 때문에 제이의 탄핵이 나온 겁니다. 오늘 정미홍 총장님의 그 단상에서 그 아픈 몸을 이끌고 파랑파랑하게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외쳤던 그 목소리, 정의가 살아있는 나라, 진실이 살아있는 나라는 멀쩡한 대통령을 거짓 선동 조작으로 좌파들에 의해서 혹은 배신자들에 의해서 나라를 뺏기는 그러한 나라는 안 되지 않느냐고 외쳤던 정미홍 총장님을 항상 저는 가슴에 새기고 있습니다. 오늘 정미홍 총장님의 칠 주기를 맞아서 우리 공화당 동지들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께서 죽음을 무릅쓰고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대한민국을 향해서, 우리 국민들을 향해서 울부짖으셨던 그분의 목소리를, 그분의 생각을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되새겨야 됩니다. 거짓이 진실을 이기고 불의가 정의를 짓밟아버리고 배신이 충의를 묻어버리는 나라, 사회는 정상적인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 후손들한테, 우리 아들딸과 손자들, 손녀들한테 부끄럽지 않은 자유대한민국, 자유시장경제, 자유통일을 물려줄 책무가 이천이십오 년 사는 우리한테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위대한 투쟁을 하셨던 정미홍 총장님 칠 주기에 다시 한 번 더 각오를 다져야 됩니다. 사사로움을 내려놓고 오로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만을 생각하셨던 정미홍 총장님의 뜻을 다 함께 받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공화당은 국가를 위해서 헌신해 주신 우리 동지들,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쳤던 애국 투쟁 동지들의 죽음을 항상 기리고 또 그, 그분들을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애국 동산에 같이 모시는 그날이 꼭 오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화당이 햇수로 구 년 투쟁에서 스무 여 분이 돌아가셨어요. 문대탄 상임고문을 비롯해서 김현덕 서울시당 위원장, 정조희 목사님, 또 우리의 강대성 위원장으로 비롯해서 투쟁 과정에서 스무 명 가량이 돌아가셨는데 우리가 잘 모시지 못하고 있습니다. 독자들은 우리 공화당이 저렇게 선거에서 참패하고 저렇게 힘든데도 어떻게 깨어지지 않느냐, 어떻게 무너지지 않느냐고 하는데 우리는 죽음을 함께 나눈 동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죽음의 현장에 같이 있었던 동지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애국동산을 통해서 애국활동을 같이 했던 동지들과 함께 그분들을 애국의 영웅으로 모시는 그러한 날이 빨리 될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정미홍 우리 공화당 초대 사무총장님의 서거 칠 주기를 맞아서 함께해 주신 많은 애국 국민들께 감사를 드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애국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고 대한민국의 자유가 살아있는 그러한 나라라는 것을 목숨 바쳐 함께 하시기를 이 자리를 통해서 결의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함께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개별적으로 하실 분들 하시고.
아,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사진 좀 눌러주세요.
옆에 쓸 테니.
앞에 어머니 이번 주 집회 잘 보이게
빼라니. 아, 예. 봉투가 안 찢어졌을 건데. 봉투가 안 찢어졌어. 찢어야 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맞아, 그렇게 네, 잘하지.
근데 위에가 뜬다.
김대영.
아니야, 고마워.
의자에다 올려놓고.
아, 의자 올리면 안 돼. 너무 높아서.
컬러보네. 오늘 그것도 수신제가
아, 이렇게 하니까 딱 좋네. 그분, 그분은 모르겠어요.
누구?
잘 몰라.
키 큰 사람이 누구지?
이거 이게 양식?
아니요, 저 유튜브.
아, 유튜브 많이 본 사람 이름은 몰라. 김사랑 말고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많이 살았는데 모르겠다. 이름이 맨,
저, 저 밑으로 내려갈게요.
그 무슨 유튜브야, 남자분? 남자분 무슨 유튜브예요?
어, 알아. 그냥 아는 사람.
아는 사람은 아는 사람인지 알아, 우리도. <laughs> 무슨 유튜브세요?
아, 예.
무슨 유튜브인지.
아, 예.
모르니까 모르면.
아니, 아니, 우파 삼촌은 저기 저 좌파 삼촌이고요. 그냥 한동훈 따라다니는 좌파 삼촌이고요.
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피한 상황이라 제가 전화번호 딱
언니 건 알아.
우파 조국?
내가 내 명함은 내가 안 갖고 있는데.
너 몰라?
우파 조국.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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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번호.
우리 언니는?
언니 건 다 알아. 김사랑 티비.
김사랑이에요. 아, 사랑. 김사랑이. 아이고, 나
네, 저기 광화문에 가시면 됩니다. 네. 광화문에 어차피 저기 모이기로 하는 건 당연한 거니까. 송태민 군은 참고로 중학교 이 학년 학생이시죠.
나는 딜러 가서 써야지.
아니, 사람들 대화 아, 일단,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우파 조국 티비.
자, 그거 피라고. 어? 아, 그냥 피라고. 옆으로, 옆으로 들어오면. 약간 들어요. 자, 다들 앞으로 나오세요. 사진 찍을게요.
위원장님 앞으로 가시오.
이리 오세요.
위원장님 앞에 갔을 때. 여기 올라와. 여기로 올라와.
올라가셔도 돼요. 올라가, 올라가.
어, 올라와, 올라와.
난 여기 올라가. 올라가셔도 돼요.
참고로 이제 조국희는
예.
아니야, 위에 올랐어.
우파 조국이랑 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올라가, 올라가. 네, 올라가. 요리 올라가세요.
감옥 가 있는 조국은 백팔십인데 저는 우파, 우파라 걔보다 일 센티미터
됐어요.
아, 화장실 갔다 오시는구나. 그래서 이제 오는 길에 이제 서울 수목원도
자, 그, 아까 조, 조일철 최고위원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셨는데, 최고위원 대표에서 최민선 최고위원께서 한 말씀 하시고 사진 찍을게요.
이천십육 년 정말 많은 국민들이 절망 속에 있을 때 자신을 내려놓고 열심히 자유의 투사로서 정말 투쟁해주신 고 우리공화당 초대 사무총장 정미홍 사준총장님께 정말 감사와 존경을 드리고요. 그런 정신은 지금까지 저희 안에 있어서 저희가 여기까지 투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미홍 총장님을 사랑하시는 많은 애국 국민분들과 또 남편분과 자녀분들, 또 가족분들, 주위의 모든 분들에게 초대 정미홍 사무총장님의 그런 정신과 그 헌신과 용기와 정말 진실함이 어, 영원히 기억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끝까지 어, 정미홍 총장님께서 원하셨던 모든 국민이 정말 행복하고 평등하고 자유롭고 공정하고 정말 법치와 진실과 정의 속에 있는 나라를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저희가 승리할 때까지 총장님의 정신을 잊지 않고 저희가 연대하면서 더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어, 정미홍 총장님 정말 존경하고 사랑하고 어, 정말 이 나라 지켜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뒤로 가서 사진 찍을게요. 누가, 저, 어, 우리 다 들어오세요. 김사랑 씨도 들어오고, 이리 들어오세요. 기념 촬영하러 우리 파파도 들어오고, 시아노 다들 들어오세요.
같이 사진 찍어.
이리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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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사랑 씨 앞으로 서세요, 앞으로. 그래. 하나, 둘, 셋 하고 찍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그리고 마치고 내려가면 국수집 있어요. 거기서 같이 식사하도록 할게요. 다들 한 번도 빠짐없이 오세요.
국수집 민족정원님 감사합니다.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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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납니다. 예,
자, 끝내겠습니다. 네. 끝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 그 채널에 이제 이게 정말